어, 시간이 이제 사십 분 됐네요. 어, 마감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오늘 그러면 예, 질문했던 거에 대해서 제가 한번 정리를 하고 예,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어, 그 현문현답에 대해서 한번 처음으로 들어봤을 겁니다. 예, 들어보시니까 어떤가요? 예, 결국 현문이란 질문을 분석하고 그 질문을 완성형으로 바꾼다. 분석 과정에서 어, 오류가 있는 질문들을 전부 교정을 하는 건데, 여러분 오늘 보시면 질문들 전부 다 교정이 됐죠. 거의 다가. 네, 올바른 질문을 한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아시겠죠? 네, 그만큼 이 현문을 한다는 것은 쉽지 않는 예, 부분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러한 어, 현문에 대해서 현답을 내리는 것은 더 어려운 일이죠. 예. 제가 지금 이런 답을 하는 과정을 보면 이게 완전히 맞는 것은 아니겠죠. 그렇지만 제가 가진 예, 설계 기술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제가 늘 말했던 트리키, 쓰리키 인지 기술이죠. 이해, 사고, 표현을 활용해서 정보를 구조화시키는, 제일 먼저 핵심을 파악하고 그것을 구조화시키는 과정들을 통해서 질문에 답을 해나가는 과정입니다. 예, 이것은 어, 기술적인 예, 방법이 있어서 이제 배우면 되는 거죠. 이것은 무슨 어, 일반적으로는 위대한 스승들은 그냥 우리가 옆에서 보고 배우다가 어떤 사람은 배우고 어떤 사람은 못 배우는데, 지금 현재 이 기술은 누구라도 배울 수 있는 예, 그런 기술에 속합니다. 현재 이 기술을 훈련하고 있는 예, 내용을 한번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이게 지금 이제 그 인지기술을 배우는 전문가 과정이라고 하는데, 석사 과정, 전문가 과정에서 다루고 있는 내용입니다. 보면 먼저 이 재료가 있습니다. 이러한 재료를, 재료가 이렇게 있죠. 총 아홉 가지라는 이 재료가 학문적으로 나와 있는 재료죠. 이 재료를 먼저 개요를 분석합니다. 이렇게 이 핵심이 뭘 말하려고 하는가를 찾아내고, 두 번째 속성을 파악합니다. 방금 그것들을 전부 이렇게 바꾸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핵심을 파악해서 이 지문을 구조화시키죠. 예, 이제 구조화는 또 기술이 따로 있습니다. 이렇게 구조화시키고 나서 다시 이제 이것을 매핑으로 바꿉니다. 매핑 설계 방향을 보면 예, 설계 내용이 이제 이렇게 잡히죠. 조금 전에 아홉 가지 요소가 이렇게 형태를 가지고 나타납니다. 이게 방금 지문 아홉 가지가 이런 방식으로 바뀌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이것을 패턴 설계 완성으로 바꿉니다. 설계 방향은 목적별로 하위 요소를 분석하는데 이 방법을 쓰게 됩니다. 그래서 설계 내용을 완성해 보면 크게 나눠서 전문형 독서법 다시 바뀌었죠. 자, 아까는 어떻게 나왔어요? 처음에 위에서는 전문형 독서법 해가지고 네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렇죠? 요 네 가지가 이제 패턴 완성으로 가게 되면 전문형 독서법에는 전문성의 의미, 전문성의 구분, 독서법의 종류로 하면서 하위로 내려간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패턴이 완성이 되는 방식을 볼 수 있죠. 네, 이렇게 어떤 정보 하나를 보면 이 정보를 체계화시키는 과정이죠. 지금 이 기술이 오늘 여러분들 보는 이 현답 과정에 적용되어 있는 겁니다. 이렇게. 그죠? 네. 이 현답 과정에 적용이 되면서 어, 답변에 오류가 최대한 배제된, 그리고 가장 어, 많은 경우의 수를 다 포함한, 즉 흔히 엠이씨라고 하는데 중복 없이 누락 없이 마지막 체계적으로 네, 구축하는 이 형식이 바로 이 현답의 과정입니다. 현답은 이 답이 맞다면 내가 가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조금 전에 우리 이 세상에 왜 이렇게 문제가 많을까요? 여러분, 문제가 좋은 걸까요? 나쁜 걸까요? 역량을 갖춘 사람한테 문제는 너무너무 즐거운 도전이죠. 왜? 문제를 해결할 때마다 나는 아이템이 쌓여갑니다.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받고 원하는 것들을 얻게 되죠. 문제를 해결을 못하는 사람에게는 정말 그 문제는 화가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 이렇게 문제를 인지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지금 이야기하는 이 방법이 맞다. 이게 문제 해결력이죠. 네. 굉장히 중요하죠. 이제 여기서 그럼 여기서 하나 더 볼까요? 여기를 보시면 이제 현답에서 자, 불쾌한 몰입을 했습니다. 자의형. 자, 여기까지는 아는 것에 속하죠. 여기서부터는 이제 그럼 실제로 어떻게 하면 이거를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나오는 게 이제 방법론입니다. 이 방법을 다시 또 설정할 수 있으면, 그리고 상황을 준비할 수 있고 준비물들을 만들 수 있다면 그게 이제 역량이 됩니다. 이거는 지적 요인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는 이론이죠. 그리고 이것을 해결할 수 있는 역량이라는 게 필요합니다. 그 두 가지가 모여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문제를, 해결하고자 원하는 문제를 풀어나가는 거죠. 결국 어, 여러분하고 함께하는 이 현문현답은 다른 게 아닙니다. 문제 해결 역의, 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여러분과 함께 짧은 시간이지만 현문현답 첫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 매주 이것을 하고 싶은데 아, 좀 준비를 해서 저희가 업무들이 많다 보니까 이것들을 진행하려면 또 준비를 해야 되는 일들이 있고 합니다. 어쨌든 여러분들이 같이 협력해 주시고 참여해 주시면 어, 머지않아 매주 한 번씩 여러분들을 이 현문현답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현문현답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